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도 응답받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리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것, 또 마음에 원하는 것을 아뢰는 것이 우리가 하는 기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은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기도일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순서도 진리입니다. 먼저 우리 영혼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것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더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에서 우리의 기도가 어디에 집중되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에 대한 기도가 먼저입니다. 아버지가 보실 때에 그것이 중요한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영과 혼의 구원을 얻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몸의 구원을 얻게 되기에 영혼의 구원, 곧 영혼의 잘됨보다 이 세상에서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도 이 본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즉 기도하셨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으셨습니다. 즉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이 현장이 바로 겟세마네 기도의 현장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1절로 44절 말씀입니다. 저희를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하신 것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는 구원을 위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께서 받으신 기도의 응답은 십자가의 죽음과 다시 사심이었습니다. 죽음에서 구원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본이 무엇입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기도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영의 생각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기도를 응답받는 방법은 분명합니다. 내 생각, 내 고집을 내려놓고 어떤 말씀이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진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응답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신 때가 도달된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실 때가 이른 것입니다. 이 과정이 바로 영혼이 구원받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기도의 응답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배제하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곧 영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럴 때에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며 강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십니다. 징계는 영혼이 잘 되게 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우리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도 잘 되며 강건한 것입니다. 세상에는 하나님 없이 살면서 영혼이 잘됨이 없이 오로지 세상에서 성공하며 부족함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잘됨이 없는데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사생자이지 아들이 아닙니다. 반드시 징계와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배워 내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것이 응답받는 지름길입니다. 사람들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정성을 들여 끝까지 간절히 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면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진다고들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수고를 그칠 때에 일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무리 애쓰고 스스로 해보려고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수고를 그치고 쉰 때가 오게 됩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육신의 생각이 죽는 것입니다. 그때 내 육신의 수고, 육신의 생각, 이것들이 그치고 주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립니다. 이것이 혼의 구원이요, 내 혼을 사망의 몸에서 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22절로 25절 말씀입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내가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길 때에 이 육신, 곧 사망의 몸에서 내가 건짐을 받는 것이 혼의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믿음의 결국 곧 믿음의 끝, 이것은 혼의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때 수고를 그치고 쉴 수가 있습니다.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 사이에서의 싸움이 그제야 끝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예수님도 처음부터 마음의 쉼을 얻기 위하여, 곧 혼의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것이 우리가 구해야 할 기도의 응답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다툼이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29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언약의 말씀, 곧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모든 일이 형통하다는 말씀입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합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이 형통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